야, 채강아. 그래서 얼마씩 보내?
1차 냉삼겹살 집에서 나온 금액은 14만 6천 원. 여기서 태영이 혼자 4인분을 먹었고 나랑 가희가 2인분씩. 맥주는 나랑 가희가 3병씩, 태영이는 사이다. 사이드 메뉴는 나랑 가희도 손을 댔으니까 연대 책임으로 엠빵한다고 치면 2차 치맥집은 8만 6천 원인데 재현은 늦게 와서 치킨을 3조각만 먹었지. 대신 맥주 6병, 총 3만 원어치를 마셨어. 그 와중에 화장실은 2번밖에 안 가더라. 대단해. 아무튼 치킨 3조각이 대략 5,400원이라고 치면 재현은 태영이한테 35,400원을 보내주면 돼. 남은 치킨이랑 맥주는 나랑 가희가 4조각씩, 태영이가 9조각을 먹었어. 참고로 태영이 혼자 또 닭다리를 2개나 먹었어. 그러니까 여자친구랑 싸우지 싶더라. 아무튼 나랑 가희는 맥주도 2잔씩 마셨으니까. 그리고 마지막 여기 총 금액 56,000원이 나왔어. 재한은 병맥주 4병, 나랑 가희는 각각 1병씩. 재한은 수입맥주라 9,000원씩, 나랑 가희는 국산이라 8,000원씩. 안주로 시킨 모든 감자튀김은 14,000원인데 이건 다 같이 먹었으니까 3,500원씩 내면 재한은 나한테 39,500원, 태영이한테 35,400원 보내주면 돼. 가희는 나한테 53,333원, 태영이한테 17,200원 보내주면 돼. 태영이는 나한테 65,833원에서 내가 줘야 되는 17,200원을 뺀 48,633원 보내주면 돼.